보스전 돌입해 보겠습니다.
A marvel of technology.
그러게요. 항상 안 오시는 법이 없으셨는데
An engine of destruction.
얘가 속도가 마이너스 18이거든요. 오케이.
Destroyed.
일단 쟤만 좀 처리해 놓으면 굉장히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. 상대적으로.
Well struck.
오케이. 증원군 어떻게 해서든지 얘가 오케이, 포탄을 쓰지 않게끔 제가 노상강도한테 치명타랑 이런 거 다 붙여놓으니까 좋네요. <laughs>
A singular strike.
기절 안 걸리고 데미지 2에서 5면 힐을 해줍시다. 우리 편. 자, 잘만 하면 대포가 아예 작동도 안 하게끔 할 수 있거든요.
Inspiration and improvement.
팽이님한테는 의존도가 높아져서 기다리고 있는지도? 아니요, 배울 게 많아요. 진짜 확실히 제가 초보다 보니까. 패드로 하면 안 불편하신가요? 네, 저는 조금 마우스나 이런 거 하는 것보다 불편하긴 한 것 같은데 이걸로 하는 수밖에 없고 또 이걸로 하다 보니까 적응했다 해야 되나?
Precision and power.
또 그렇게 불편한지는 또 모르겠네요, 제가. 처음에 근데 좀 많이 헤맸어요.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런 거 보는 것도 몰랐거든요. 훈수 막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네, 훈수 하셔도 됩니다. 전혀 개의치 않아요. 안 하고 싶어요. <laughs> 훈수 안 하고 싶어요. 청정수일 때가 재밌어요. 맞아요. 못할 때가 재밌지. 지금은 좀 이게 붙었잖아요, 제가.
피해 속도가 많이 깔아놨네요. 이거는 피해랑 명중 해줍시다. 아무 말 안 하고 볼 때가 제일 재밌죠. 신조로운 게 마음에 안 드는데.
Impressive.
아니 진짜 이상한 저런 마인드. 아 맞아요. 광명 난이도예요. 여러분 이름 모를까요? 오, 제가 제일 뒤로 갔네. 제일 뒤로 가면 곤란한데? 에이, 그래도 좀 요령이 제가 붙지 않았을까요? 그동안? 어? 아씨, 맙소사인데? 쟤 때릴 방법이 없는데? 큰일났네. 뻥이 오겠는데요? 큰일났다. 제발. 오케이. 기절. 아, 일단 한 턴 벌었어요. 제가 이거를 처음에 할 때 모르고 그냥 난이도 뭐 이런 거 모르고, 아, 그냥 일단은 제일 쉬운 걸로 해봐야지 하고 이렇게 했었어가지고 뭐 광명으로 했죠. 계속 춤이나 춥시다. 얘는. 얘가 앞으로 가놔야. 오케이. 초심자한테는 광명 난이도 버겁긴 하죠. 이 게임이 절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절대 친절한 게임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도 광명 난이도로 시작했지만 처음에는 이 턴을 활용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 몰라서 어? 쉣. 야, 이렇게 온다고? 근데 그런 스킬 활용하는 거를 달팽이님이 많이 알려주셨죠. 하나도 할 줄 몰랐을 때, 자, 복수처럼 할 때. 안 돼. 맞아요. 제대로 할 줄 알아도 힘든 게임이라서.
그리고 다행히 저는 좀 운이 잘 따라주지 않았나요?
Monstrous size has no intrinsic merit, unless inordinate exsanguination be considered a virtue.
이때까지 게임 하시는 거 보셔서 알겠지만은 선조템들도 비교적 그 순서대로 지도, 양초, 두루마리 이렇게 먹고 중간에 뭐 이상한 거 한번 먹긴 했는데 7, 6. 얘는 기절 걸려야 되는데 제발 기절 let's go. 오케이.
The blood quickens.
11. 뭘 계속 불러 이씨. 어? 쟤 뭐 불렀는데 실패했죠 방금. 어? 저거 3열을 때릴 방법이 없는데요. 때리고 얘가 3열을 이걸로 때립시다. 좋아요. 오케이. 이제 슬슬 대단원 준비를 해도 되지 않을까요? 어? 아, 또 3열을 때릴 방법이 없네. 얘가 앞으로 가버리면 어? 큰일 났다. 아, 제 저항 제발 14 이상, 딜이 14 이상 떠야 돼요. 아씨, 망했어. 자, 뻥이요 옵니다. 드디어. 와씨, 딜. 잠깐만.
As life ebbs, terrible vistas of emptiness reveal themselves.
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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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씨, 한 방에 이렇게 된다고? 이렇게 된 이상 이번 턴에 무조건 잡는다 생각하고. 아, 63? 아, 조금만 더 치면 되거든요. 일단 살립시다. 오케이. 아, 일단 깨기는 깨겠네요. 그죠? 아, 근데 진짜 위험했다. 뻥이요 한번 들어오는 바람에 10. 이걸 때려서 없애는 게 낫겠죠? 오케이.
A corpse of twisted metal and splintered wood, at home amongst the headstones.
야, 위험했어요. 와, 진짜 뻥이요 한 대에 이렇게 <laughs> 파티가 위태로워져가지고. 지금 파티 상태가 걸레짝이 돼가지고 전투 없이 요 비밀문까지만 갈게요. 괜히 더 했다가는 위험할 것 같네요. 오는 길에 뭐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.